빨리 움직여. 움직여도 돼, 이거는. 이건 영상이야. 밀면 안 돼. 다쳐. 자, 개구리 어떻게 뛰어? 개구리. 개구리. 점프, 점프. 토끼 어떻게 뛰어? 토끼. 토끼. 옳지. 근데 개구리랑 토끼랑 별 다른 게 없는 것 같은데. <laughs> 어떻게 된 거지, 이거? 점프, 점프, 점프. 자, 요요하게 걷기, 요요하게. 걷기. 걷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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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걷기 어떻게 해, 걷기. 이쁜 애. 이쁜 애처럼 걷기, 어떻게. 이쁜 애처럼 걷기.
이거 안 돼?
이쁜 애처럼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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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폴짝, 개구리야? 거북이 어떻게 걸어, 거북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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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우야, 거북이. 거북이. 옳지. 오, 잘한다. 호랑이 어떻게 걸어? 어떻게? 호랑이 어떻게?
네.
사자는 어떻게 걸어?
네.
사자도 그렇게 걸어? 이제 빠 해줘.
아빠.
은우도 빠.
안나.